감독님은 어떤 여자를 좋아하십니까? 예쁜 여자가 좋으세요? 못생긴 여자가 좋으세요?
어, 예쁜 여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제 와이프가 제일 좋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배우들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 제가 생각할 때 배우들은 자기 연기가 더 나아가지 못하게 될 때, 그러니까 그 배우의 연기 수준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해서 관객들에게 그 연기로밖에 기억되지 못할 때, 그때 죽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를테면 유명 배우들이 끊임없이 연기 훈련을 하는 이유는 이제 이게 최근에 방송에서 손석구 배우님이 이병헌 배우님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작품을 이제 이, 삼 년 정도 쉬지 않고 쭉 이어오다 보니 자기 밑천이 드러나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면식도 없는 이병헌 배우에게 가서 조언을 구하게 됩니다. 그것도 첫 만남에서 말이죠. 이제 또 예전에는 이제 연기 씬에서는 배우들 자체가 귀한 직업이었고 캐릭터가 조금 맞지 않더라도 외모나 쌓아온 인지도를 통해서 배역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게 가능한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극장에서 그 배우의 연기를 보는 관객들도 아, 연기는 원래 이런 거구나 하고 받아들였죠. 그런데 점점 배우들이 시장으로 많이 유입되기 시작한 시기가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티비 채널도 많이 생기기 시작하고 오씨엔처럼 전문 영화 채널도 많이 생겨났어요. 자연스럽게 영화를 접하고 배우의 꿈을 키우는 사람들도 더 많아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가 생깁니다. 이제 예전에는 극장에 가서야 배우들이 연기하는 것을 뭐 한두 시간 남짓 볼 수 있었다면, 이제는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배우들이 연기하는 것을 열 시간이고 스무 시간이고 볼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만큼 시청자들의 보는 눈 또한 상향 평준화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렇게 높아진 눈으로 배우들의 연기를 보니까 어땠을까요? 연기를 잘하는 배우와 이제 연기를 못하는 배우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네이버에만 들어가도 바로바로 자기 생각을 댓글로 쓸 수가 있게 되었죠.
아, 이번에 어떤 드라마에서 누구 배우 연기를 진짜 못하더라. 차라리 누구 배우가 이 드라마에 딱 맞았겠더라 라는 피드백이 드라마가 방영하고 바로바로 올라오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러다가 보니까 어땠겠어요? 배우들은 본인이 이전에 했던 작품들이 아무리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다음 작품에서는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거나 더 높은 수준의 연기를 보여줘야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가 앞에서 얘기했던 배우가 살아남으려면 항상 지금보다 더 나은 연기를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스토리입니다. 혹시 가, 감독님?
네.
감독님은 어떤 여자를 좋아하십니까? 예쁜 여자가 좋으세요? 못생긴 여자가 좋으세요?
어, 예쁜 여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제 와이프가 제일 좋습니다. 네. <laughs> 사람들이 예쁜 여자를 좋아하는 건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예쁜 사람이 흔치 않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는 사탐으로 유명한 이지영 강사님이 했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 중에서 특정 배우를 기억한다는 건 그 배우의 연기가 흔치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하는 일은 흔치 않은 배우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연기는 사실 뭐 어디서든 배울 수가 있어요. 대학 입시? 연극영화과 가시면 돼요. 연기학원 집 근처 가셔도 배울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바로 흔치 않은 배우를 만드는 일이란 말이에요. 잠시 제가 겪었던 굵직한 스토리만 나열해 볼게요. 제 이야기입니다. 고등학교, 중학교 연극부 활동을 했고요. 대학 연극영화과를 나왔습니다. 독립영화 감독을 했었고요. 캐스팅 디렉터, 그리고 방송 외주 제작사 피디, 티비 씨에프 제작, 대형 소속사의 연기 강사. 이걸 다 겪고 나니까 아, 이게 흔치 않은 배우가 되는 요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연기는 그중 한 부분일 뿐입니다. 이 배우들이 뭐랄까 이 시기별로 단계별로 꼭 해내야 하는 일들이 정해져 있어요. 당연히 연기도 그 사이에 속하는 거고요. 근데 이런 세세한 부분들을 컨트롤해 나가면서 배우를 만들려면 일 대 다수로는 수업을 할 수가 없어요. 일 대 다수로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일 대 일로만 알려줘야 할 부분들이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컨설팅을 할 때 배우들의 사연을 먼저 받습니다. 그 사연을 보면 배우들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난다라는 거죠. 이 배우가 진심인지 연기에 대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가 글에 다 드러나게 돼요. 그리고 그 사연을 토대로 배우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솔루션을 경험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제가 무료로 경험시켜 드릴까요? 이걸 무료로 풀기 때문에 흔치 않은 배우가 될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이 배우라는 게 뭐랄까 이게 주위에서 아무리 좋은 케어를 해줘도 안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형 소속사에서 천만 원짜리 수업을 끊어주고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을 수백만 원을 지원해주면 뭐예요? 이 배우가 진심이었고 열정이 없는데 어떻게 결과가 나오겠어요? 지금도 컨설팅 신청을 받으면은 상담 일자를 잡아놓고도 당일에 잠수 타는 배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배우들에게, 그 친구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저도 알아요. 이유가 있겠죠. 근데 진짜 핵심은 그 이유가 제가 해결해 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손을 내밀었을 때 잡을 의지조차 없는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저는 그런 친구들을 흔치 않은 배우로 만들 자신은 없어요. 근데 그 배우가 열정과 노력은 있는데 방법을 모르는 것 뿐이라면 확실하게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배우들이랑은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배우 프로필을 새로 찍고요. 연기 영상 디벨롭해서 새로 만들어 보고요. 오디션 가기 전에 코칭을 조금만 잡아줘도 이 배우는 다음 단계로 성큼성큼 걸어 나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나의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에게만 나도 진심이면 되는 거지. 이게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으려고 내 시간과 감정까지 소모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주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런 사람들과 일을 같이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빛날 수가 있어요. 가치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흔치 않은 배우가 되세요. 관객들에게 오래오래 기억되는 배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이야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